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카페 사장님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이 에스프레소 머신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려고 여기 서울 오금역 인근에 위치한 클러스톤 쇼룸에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클러스톤의 기술팀장님께 제가 궁금한 것들을 전부 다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모셔놓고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간단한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제 클로스톤의 기술팀장을 맡고 있는 백기백 팀장이라고 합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제가 궁금했던 것들을 조금 추려봤거든요. 항상 저희 수강생분들이나 유튜브 댓글을 통해서 많이 물어보시는 걸 추려봤는데 베스트 1위부터 먼저 제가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가장 많은 질문이 뭐냐면 이 에스프레소 머신을 퇴근할 때 켜고 가야 되냐 아니면 끄고 가야 되냐, 이게 진짜 많더라고요. 요거를 좀 기술적으로 설명을 한번 부탁드릴게요.
이제 그 커피 머신을 이제 저희도 많이 이제 듣는 게 카페사장님들이 이제 커피 머신을 퇴근할 때 끄고 가야 되는지 아니면 계속 켜고 가야 되는지 이거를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기술적으로 제가 그냥 봤을 때는 이제 머신을 끄고 가는 것보다는 계속 켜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떻게 보면 이제 머신을 계속 켜놓으면 보일러 가열되고 있는 상태가 쭉 이제 유지가 되는데, 이제 머신을 껐다가 다시 켜시는 경우는 온도가 상온에 있다가 다시 보일러를 올리는 상태에서 과부하가 걸리거나, 네, 좀 제품들이 좀 약간 상하고 고장이 날 수 있어서 그렇기 때문에 좀 제품을 켜놓고 가시는 게 좋지 않나 싶습니다.
끄고 가는 게 전기세 때문에 많이 얘기하시잖아요.
네네네.
근데 이 그 카페를 닫은 시간이 좀 애매하면은 오히려 껐다가 다시 킬 때 전기를 많이 땡기다 보니까 그 전기세가 뭐 비슷할 수도 있다. 그래서 오히려 그 영업 시간이 밤늦게까지 하셔가지고 다음 오픈까지 시간이 짧은 분들은 그냥 켜고 가셔라라고 많이 들었는데 이 설명은 처음 들은 것 같아요. 오히려 그걸 땡겨서 열을 막 내다가 좀 노후화된 머신들은 과부하가 걸려서 조금 안 좋을 수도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혹시나 네, 그것 때문에 네, 과하게 이제 전력을 소모하고 이러면서 제품이나 부품들이 이제 고장이 날 수 있어서 계속 켜두시는 게 네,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정답은 아니지만 기술팀장님 개인 의견으로는 오래된 머신 쓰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괜히 껐다가 다음날 와서 켰는데 갑자기 머신에 문제가 생겨서 더 난감해질 수가 있으니까 그냥 얘를 계속 전력을 공급해주는 상태가 좀 더 안전하지 않냐, 이런 의견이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거를 또 많이 궁금해하시는데, 그러면은 그래도 우리는 좀 막 영업시간이 뭐 일찍 끝나서 다음날까지 한 12시간을 안 쓴다. 그러면은 끄고 가는 게 전기세 이득이 있는 거 아니냐 많이 물어보셔서, 이득이 큰가요 근데? 끄고 간 게?
저도 이렇게 정확하게 뭐 전력을 측정하고 이렇게는 안 했지만, 제가 이제 거래처 사장님들 끄고 가시는 분하고 그 다음 이제 켰다가 그냥 전력을 한번 보셨대요. 그래서 달에 한번 차이가 15,000원 정도?
15,000원 정도?
네, 차이가 나신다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이거는 또 <laughs> 정확한 통계가 아니어서, 네, 머신을 켜고 가는 것보다는 아예 끄고 가시는 분들은 전력 소모는 좀 덜하다.
그쵸, 그쵸.
네.
덜하긴 하다. 그래서 이게 환경마다 좀 다르겠지만 15,000원이 뭐 어떻게 보면 <laughs> 적은 금액이고 뭐 쌓이면 좀 많은 금액일 수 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는 분들이 잘 판단하셔가지고 요거는 저는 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추가로 이제 첨언 드리자면 이제 머신 자체에 이제 에코 모드가 있으시거나 그런 이제 만약에 12시간 이상 이제 영업을 안 하시는 분들은 그때 시간을 에코 모드로 이제 바꿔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에코 모드는 보통 어떤 기능 주는 건가요?
어떻게 보면 이제 아예 이제 on/off 개념이 아니라 이제 어떻게 보면 보일러의 온도를 어느 정도 일정 유지를 하면서 네, 커피 추출은 안 되지만 그 전력을 이제 유지하니까 어떻게 오픈하셨을 때 히팅이 되는 속도가 조금 더 빠르죠. 어떻게 보면. 네.
그러면 평상시 온도 유지는 아니고 좀 낮은 온도예요, 그거보다는?
네, 맞습니다. 한 보일러가 한 60에서 90도 정도. 네. 이 정도.
대신 빠르게 올릴 수 있게.
네. 왜냐면 이제 아예 꺼버리고 가버리시면 어떻게 보면 온도가 상온이 한 그래도 한 20몇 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여름철에는 뭐 30도 이렇게 되겠지만 거기서 이제 120도 이상씩 올라가는 것보다는 에코 모드에서 올라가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조금 결론을 내려드리면은, 첫 번째, 조금 더 오래된 머신을 쓰시는 경우에 머신을 끄고 다음날 다시 켰을 때 과부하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좀 켜고 가는 게 좋을 것 같고, 팀장님이 다른 이제 거래처의 경험적으로도 끄고 가는 경우에 어느 정도 전력 절약하는 부분이 조금 있다. 전기세를 조금은 아낄 수 있는 것 같다. 근데 이건 상황마다 조금 다를 수 있다. 그 다음에 에코 모드가 있는 경우에는 장시간 문을 닫는 카페들의 경우에는 에코 모드를 쓰는 게 좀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질문도 정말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인데, 이거 저희 댓글에 많이 달리거든요. 그 세팅을 하시는데 자꾸 왼쪽 그룹이랑 오른쪽 그룹이랑 추출 시간이 다르대요. 그러면 제가 그 양쪽 그룹 유량을 좀 재봐라 이렇게 설명을 드리거든요. 그러면 이제 많이 물어보시는 게 왜 유량이 달라지냐, 나는 뭐 아무것도 건드린 게 없는데 이 유량이 달라지는 거에 대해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먼저 이제 커피 머신을 사용을 하시는 게 좀 이제 좀 오래되신 분들은 이제 기준점으로 왼쪽으로 이제 세팅을 잡아놓으면 오른쪽은 이제 어떻게 보면 복사가 돼가지고 이렇게 세팅이 되는 모델들이 많잖아요.
그쵸.
어떻게 보면 좀 오래된 모델들은 이제 메모리가 안 돼서 PCB에서 기억을 못해서 약간 다시 틀어지거나 아니면 세팅이 다시 이제 안 되는 경우를 봤어요.
네.
그래가지고 먼저 체크를 먼저 세팅을 해가지고 왼쪽 오른쪽 복사가 되는지 확인하시고, 그 다음 이제 샤워 스크린이나 이제 바스켓 쪽에 이제 문제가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네.
예를 들어서 이제 portafilter 바스켓을 이제 봤을 때 얘가 추출량이 너무 빨리 쏟아지면 어떻게 보면 지금 보셨을 때는 표면적으로 이제 이상은 없는데 이 크랙이 가서 깨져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러면 추출량이 이제 좀 약간 달라지는 경우도 있어서, 네, 꼭 머신이 아닐 수도 있어서,
머신 내부 문제가 아닐 수도 있다. 무조건.
네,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출량 세팅을 했는데 물량이 계속 다르다.
네.
그냥 이제 저희가 증상을 보면 이 그룹 헤드마다 이제 3way 솔레노이드 밸브라는 제품이 들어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버튼을 눌렀을 때 커피를 추출하고 인입을 해서 추출하고 그다음 남은 잔량을 퇴수하는 그런 이제 제품인데, 이제 그 안에 있는 스프링 이제 plunger라는 그런 제품이 있는데 부품이 그쪽에서 만약에 이제 커피 찌꺼기나 이런 게 좀 많이 껴가지고 걔가 멈춰 있거나 작동을 못하면 퇴수구 쪽으로 계속 물이 빠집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옛날 모델을 쓰시거나 아니면 가만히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물이 이제 퇴수구 쪽으로 한 방울씩 계속 떨어지면 이제 그거를 교체를 하셔야 됩니다.
네. 네.
근데 카페 사장님들이 그거를 자체적으로 하실 수는 없고 업체 불러가지고 수리를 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자체 그냥 약품을 넣고 클리닝으로 해가지고 해결이 되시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아. 가지고. 아. 아.
근데 안 되시면 네, 업체를 부르셔서 <laughs> AS를 받으셔야 됩니다.
네. 아.
네네.
안에 있는 솔레노이드 밸브라고 하는 게 또 이제 문제면은 그건 이제 업체를 조금 불러야 되고, 바스켓이나 이런 거가 영향일 수 있으니 다른 바스켓으로도 한번 해보고 클리닝도 한번 해보고 해주는 게 좀 좋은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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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워 스크린도 네. 네, 맞습니다. 네.
아, 그리고 이거 예전에 제가 커피 처음 배울 때 저 들었던 건데 이게 진짠가요? 이 그룹을 쓸 때 한쪽만 좀 많이 쓰는 경우들이 간혹 있잖아요.
네네. 네네네.
스팀 노즐도 마찬가지고.
네네.
그러면 안 쓴 곳이 막힌다. 뭐 쓴 곳이 더 잘 나오고, 또는 반대로 얘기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네.
많이 쓴 데가 막힌다.
네네.
그래서 이게 물을 틀었을 때 여기는 막 물이 많이 나오는데 여긴 물이 막 이렇게 쫄쫄쫄 나오는 게 그것 때문에 발생하는 건가요?
맞습니다. 네. 저도 이제 카페 사장님들 얘기를 들으면 잘 쓰는 데는 잘 쓰는 데가 더 막힌다.
잘 쓴 데가 막힌다.
네.
네.
그 다음 또 이제 선생님 말씀하셨듯이 또 안 쓰는 데가 막힌다.
네.
이게 어떤 경우냐면 스팀 노즐을 만약에 우측을 많이 쓰시면 안쪽 탭에서 우유 찌꺼기들이 껴가지고 막히는 경우.
아, 오히려 그럼 많이 쓰면 막히는 경우.
네. 그리고 만약에 안 썼는데 막힌다.
네. 네.
그럼 뭐 이제 뜨거운 물이 계속 정체되어 있고 기체랑 온수랑 다 관로가 이제 정체되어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써주면 그 관로에서 이제 계속 추출되고 왔다 갔다 순환이 돼야 되는데 정체되면 스케일이 껴가지고 하는 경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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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체돼 있어서 둘 다 맞을 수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네, 둘 다 맞을 수 있습니다.
그 설명이. <laughs> 아,
케이스가 둘 다 맞는데, 네, 양쪽을 이제 커피 추출을 하실 때 꼭 그라인더가 근처 가까이 있는 데에서 많이 자주 쓰시잖아요.
네. 네. 저도 그래요. 네.
그래서 골고루 써주시는 게 좋다.
<laughs> 아.
네.
그래서 뭐 매장은 어쨌든 바쁘면은 two group을 다 쓰니까.
네네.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교육업체들이 좀 문제거든요. Two group인데 two group을 다 쓸 일이 거의 없어요, 수업 때.
네네.
그러니까 이제 말씀하신 저도 그라인더 옆에 있는 오른쪽 그룹만 <laughs> 쓰거든요.
동선이 가까운 대로, 네.
근데 이제 저도 예전에 아, 이번 주는 오른쪽 썼으니까 다음 주는 왼쪽만 써야지 이렇게 루틴을 만들어 볼라 했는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네. 잘 안
근데 저도 느낀 게 좀 달라요. 그렇게 한 1년을 쓰니까 왼쪽이 조금 저는 약해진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매장 운영하시는 분들은 골고루 써주시는 게 좋다.
네, 골고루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네.
그리고 많이 써서 찌꺼기 때문에 막힐 수도 있고 오히려 안 써가지고 스케일 때문에 생길 수도 있다.
스케일 때문에 막힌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 찌꺼기는 청소해주면 되고 스케일은 그냥 많이 써줘라.
네. 네.
네.
아예 관로가 막히면 그거는 이제 카페 사장님들이 할 수가 없어서 그건 업체를 부르셔가지고 관로를 이제 새 거로 교체한다든지 스팀 뭉치를 이제 갈아야 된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비용이 좀 많이 드나요? 그렇게 되면은?
대략적으로 이제 업체마다 또 아니면 이제 제품마다 약간씩 다른데 한 15만 원에서 한 20만 원 사이 정도 하실 것 같습니다.
조금 들긴 하네요. 어느 정도.
네.
그래서 막 물론 이제 뭐든지 수리하면은 출장비랑 이런 것도 다 있지만 뭐 많으면 30만 원 정도까지 들을 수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평소에 잘 써가지고 쓸 수 없는 환경만 아니면 노즐도 양쪽 쓰고 추출도 골고루 잘 써가지고 그런 좀 이제 유량이 달라지는 또 스팀이 막히는 그런 거를 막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머신이랑은 다 새 건데 계속 유량이 안 맞는 경우는 이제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바 자체가 약간 휘어 있거나 아니면 이게 머신을 그대로 봤을 때는 이제 수평이 맞는 것 같은데 수평이 안 맞았을 때 머신이 쏠려 있거나 이럴 때는 네, 유량이 좀 이제 바뀔 수 있으니까 그것도 먼저 체크를 한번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네네. 또 달라요? 아, 이게 한쪽 쏠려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기울어 있으면?
네, 그러면 약간 기울여 있으니까 네.
아, 이건 처음 보네요.
네.
오, 네.
흔하진 않지만 네, 인테리어가 잘못됐거나 아니면 좀 약간 경사 있는 이제 이런 매장에서 이제 수평을 대가지고 만드신 매장인데 네, 머신 쪽이 약간 쏠려 있거나 이럴 수도 있으니까 꼭 수평을 한번 맞춰주시는 것도 먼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바가 좀 기울어 있거나 좀 약해서 휘어 있거나 이런 분들은 일단 눈으로 그 바부터 확인하시거나 그 수평 맞추는 그런 막 도구들이 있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네네네. 수평 한번
그런 수평계 같은 거 활용해가지고 일단 수평 먼저 확인해 보시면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좋은 꿀팁 알려주신 것 같고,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볼게요. 보통 매장에서 이제 우리가 이런 수동 버튼이 아니라 자동을 저장을 하잖아요.
네네네. 세팅 버튼. 네.
이거들 진짜 많이 물어보시는데 사실 이 자동 버튼이 그러니까 완전 100% 정확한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도 주기적으로 확인을 하고 바꾸셔라고 하는데 어떤 분들이 아니 왜 맨날 바뀌냐 나는 뭐 왜 32g 분명 저장했는데 왜 다음날 40g 나온다.
네.
그럼 저는 이상이 있는 것 같다라고 설명을 드리거든요. 그런 경우는 좀 어떤 케이스인가요? 저장이 안 되는 경우 제대로.
이제 어떻게 보면 하이엔드급은 아예 물 유량까지 아예 세팅이 돼서 디스플레이에서 이제 나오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단일형 보일러나 보급형 머신들은 어떻게 보면 초에 의해서 끊기기 때문에 일정한 바 이상이 이제 안 되거나, 어떻게 보면 이제 바가 이제 저희 이제 기존적으로 이제 한 3바 이상 이렇게 맞춰져 있는데 싱크대 물을 쓰거나 디스펜서 아니면 다른 이제 메인 급수에서 다른 업체가 이렇게 써가지고 물이 이제 덜 나오거나 할 때는 그때 이제 유량이 약간씩 틀어질 경우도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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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아, 공급되는 양이 일정하지가 않아가지고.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런 경우가 있고, 그리고 꼭 그거가 너무 계속 이제 너무 심하다.
아.
여기를 맞췄는데 여기는 매번 길고 여기 매번 짧으면 이제 머신을 좀 약간 연식이 있으면 좀 PCB 오류가 있어서 그거는 그냥 아예 왼쪽에서 복사하지 마시고 그냥 우측으로 따로 맞춰주시는 게 네, 더 스트레스를 덜 하시지 않을까.
음. 아. 양쪽이 안 맞는 분들은.
네, 맞습니다. 네.
아.
계속 세팅을 했는데 불구하고 양쪽이 안 맞으면 세팅을 따로 해라.
그래서 이 자동 버튼을 사용하시는데 왼쪽은 내가 저장한 대로 나오는데 막 오른쪽은 안 나온다. 근데 분명 복사 기능이 있는 걸 알고 있는데 그러면은 이제 말씀해 주신 게 내부 전자장치가 오류가 있을 수 있으니 그거를 좀 점검을 받거나 이제 교체를 해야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안에 전자장치들이 많이 들어있다 보니까 분명 노후화되고 고장날 수가 있어가지고 그런 것들은 좀 점검을 받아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어쩔 수 없이 하루하루 지났을 때 뭐 어쨌든 커피의 degassing 상태도 달라지다 보니까 약간의 오차는 좀 날 수밖에 없는 거죠.
네네, 맞습니다. 그거 약간의 오차는 어쩔 수 없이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커피 추출을 하시다가 매번 저울을 재셔가지고 이렇게 맞추시지 못하고 이번에 봤는데 너무 이게 차이가 많이 나실 때 보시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원두도 이제 요인이 있으니까 제 그냥 피셜인데, 이제 원두가 들어가고 새 원두가 들어갔을 때 그 틈 사이에서 이제 <laughs> 갈아서 나왔을 때는 크레마가 약간씩 이제 변화가 있지 않을까.
그쵸. 네. 네. 아, 그쵸, 그쵸.
네.
그 영향도 있죠. 네. 그래서 저도 항상 자동 버튼 해도 한 적으면 1, 많으면 2까지 차이 나기도 한다 설명을 드리긴 하거든요.
네네네.
근데 이제 막 그 이상으로 너무 차이 나면은 아까 말씀하신 그런 내부 문제들을 좀 확인을 하시면 좋겠지만, 나는 진짜 정확하게 하는 걸 원하면 매번 수동 추출해야죠. 그쵸? 저울 올려놓고.
네.
근데 요건 이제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현실적으로 너무 어렵다 보니까, 그래서 어느 정도 감안해서 맛을 잡으실 때 좀 어떤 범위로 잡으시는 거를 좀 저는 추천을 드릴 것 같아요.
먼저 이제 추출을 만약에 계속 하실 때 이제 너무 그 숫자에 너무 연연하시지 마시고 이제 맛을 테스팅 하셔가지고 이 맛에 이제 의존하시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꼭 그 숫자로만 약간 생각 안 하시는 게 카페 사장님 스트레스를 덜 받지 않으실까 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매번 딱 32, 32, 32 이렇게 나오기 힘들다 보니까
네, 그렇게 하시는 건, 네, 너무 민감하신 경우는 계속 그거를 좀 그렇게 하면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으시니까 조금, 네, 셈보다는 좀 맛에 좀 테스팅을 하시는 게 좀 낫지 않나 싶습니다. 네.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나는 진짜 완벽주의자다 하시면은 뭐 그렇게 했을 때 누가 말리진 않지만, 좀 더 이제 어떤 정상적인 좀 큰 범위를 잡고 가시는 분들은 그렇다고 아예 안 정확한 건 아니니까 어느 정도 그 숫자에 연연하기보다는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로 해가지고 아 1, 2 정도는 오차 범위로 두시면은 좀 더 마음이 편하지 않을까. 네, 그리고 먹었을 때 맛도 나쁘진 않거든요. 그렇게 적정 범위로 잡아놓으면은. 근데 그 이상이면은 아까 말씀해주신 그런 부분들을 확인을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 질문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요 위에 머신 위 컵 워머라고 부르는 이 따끈따끈한 부분, 여기다가 린넨 깔아도 되냐 안 되냐, 요 질문에 좀 답을 한번 주실래요?
카페 사장님들이 린넨을 까시는 경우는 예를 들어서 이제 물을 이제 세척을 하시고 물이 이제 한 방울씩 떨어지는 게 좀 거기에 들어가면 안 좋지 않을까 싶어서 우려되셔서 까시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좀 이제 위생상 안에 내부에 이제 좀 약간 벌레가 들어가거나 먼지를 좀 막기 위해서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기계적으로 봤을 때는 린넨을 안 까시는 게 좋습니다.
그쵸, 그쵸.
네. 왜냐하면 이제 린넨에 의해서 이게 과열되면 안에 있는 제품들이 다 내열성 제품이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 오래된 이제 모델들을 이제 보면 디스플레이가 막 깨져서 나오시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과열이 너무 오래돼가지고, 그러니까 디스플레이가 좀 약간 숫자가 보여야 되는데 숫자가 이상하게 보이거나, 네, 추출 세팅을 이제 해야 되는데 잘 안 보이실 경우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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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좀 오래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뭐 이제 터치 패드가 좀 약간 노랗게 이제 좀 되셨거나, 제 입장에서는 최대한 잔도 없는 게 좀 나은데, 네.
그래서 그런 거구나. 아, 그래요? 아무것도 없는 게 나아요?
아무것도 없는 게, 네.
기계적으로는?
겨울에는 어쩔 수 없이 따뜻하게 이제 음료를 드셔야 되니까 머그잔 같은 게 이제 좀 따뜻하게 있으면서 음료가 서비스되면 좋지만, 여름에는 조금 이제 뜨거운 게 음료가 덜하면 조금만 놓으시고 아예 이쪽 이제 상부는 좀 노출하시는 게 낫지 않나 싶습니다. 네.
맞아, 여름에는 엄청 뜨겁긴 하더라고요. 여름에는 진짜 그 컵이 너무 뜨거워서 제가 찬물에 한번 헹구거든요.
네네.
<laughs> 수강생분들을 그걸 들으면 그 뭐지, 입술이 데일 정도여가지고.
네, 너무 뜨거우시.
근데 이제 린넨까지 깔면은 그 열을 이제 가두다 보니까 그 열이 이 내부 전자장치나 어떤 선들에 이제 데미지를 주긴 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기술팀장님은 깔면 안 된다. 그러니까 이제 물기를 잘 닦고 올려야 되는 거죠, 최대한.
아예 이제 물기가 조금씩 뭐 한두 방울씩 떨어져도 상관없는데, 네.
아, 그 정도 괜찮아요.
그 정도는 괜찮은데, 이제 뭐 아예 붓거나 하시면 안 되고, 네.
아, 그죠?
<laughs> 아, 린넨을 안 까시는 게, 네.
<laughs>
조금 더 오래 쓰시지 않을까.
그러니까 권장하시는 거는 그러니까 기계적으로 봤을 때 어떤 실무적인 거 말고 위에 아무것도 없는 게 좋다.
기계적으로 봤을 때. 근데 이제 공간이 이제 협소하거나 이렇게 놓으실 경우가 없으고 이러면, 네, 애매하실 경우는 이제 컵은 올려놓으셔도 공간이 좀 약간 그래도 환기는 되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냉장고도 그렇고 이제 제빙기도 이렇게 바람이 나가는 이제 부분이 있으니까 그런 것 같이 머신도 좀 약간 환기가 돼야 좀 오래 쓰지 않으실까.
네. 네. 맞아요. 쟤는 근데 위로 환기가 되니까.
네, 맞습니다. 네.
아, 맞아. 그래서 부득이하게 올려놔야 되는 경우 저처럼 그러면 이제 린넨은 깔지 말아라. 네, 최대한 그 구멍구멍이 보이잖아요.
네, 컵만, 네, 공간, 네, 네, 네.
거기가 좀 보이게끔.
거기가 조금, 네, 나와야 낫지 않나 싶습니다.
<laughs> 네. 네.
덮어놓으신 상태에서 AS를 출장을 나오면, 예를 들어서 이제 제 경험담인데, 머신을 열면 이런 코드 전원선 같은 게 다 따뜻해서 이제 굳어가지고, 애가 잘못 건드리면 이제 파사삭, 네.
아, 딱딱해지는 거구나.
근데 그걸 제가 잘못 건드려가지고 깨져버리면 저 때문에 이제 그것까지 다 갈아버려야 되니까, 어떻게 보면 머신 업체들도 좀 약간 조심할 수 있으니까 그 도움을 주시면 카페 사장님들이 네, 그거 좀 낫지 않나 싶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어쨌든 머신이 이게 진짜 열을 엄청 많이 내는 장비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안에 그런 전선이나 장치의 단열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내열 제품들을 하긴 했겠지만 그래도 이제 머신을 1년 쓰고 마는 게 아니라 보통 막 5년, 10년 길게 쓰면 쓰다 보니까.
네, 내열성 제품들이, 네, 네. 맞습니다. 5년 뭐, 네, 길게 쓰신 분 있으니까, 네.
그래서 여러분 요거는 지금 린넨 까신 분들 있으시면은 오늘 마감하실 때 컵 깨끗하게 청소할 겸 그 린넨 드러내시고 한번 닦으시고 <laughs> 깔끔하게 드러내면 장난 아니거든요. 먼지 같은 거 한번 닦으시고 올려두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이제 카페를 오래 하신 분들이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 오버홀 작업이라고 하는 게 있죠. 저도 맡겨본 적은 없거든요. 근데 이 말만 많이 들어보고 경험만 들어봤는데 오버홀 작업을 무조건 해야 되나요? 예를 들어 5년 이상 썼다.
제가 봤을 때는 오버를 꼭 안 하셔도 되긴 하는데, 네, 이런 뭐 머신 업체분들이 좀 싫어하시나? <laughs> 네, 네.
<laughs> 아, 안 해도 된다? 꼭은 아니다.
왜냐면 이제, 그건 이제 상태를 봐야 될 것 같아요. 5년 쓰신 거하고 필터도 교체도 안 하시고 그냥 이렇게 관리 안 하신 상태에서 하시면 오버를 받을 수 있지만, 이제 주기적으로 이제 필터도 관리하시고 이렇게 약간 개인으로 이제 샤워 스크린이나 이런 거 세척도 이제 자주 하시면서 쓰신 분들은 5년을 써도 멀쩡합니다.
음, 음. 아, 그래요?
네, 그거는 이제 개인 카페 사장님 역량에 따라서 이렇게 바뀌는 거고, 어떻게 운동도 어떻게 보면 지금 바로 표시는 안 나는데 꾸준하게 운동을 하면 좀 나아지는 것 같이, 그런 것 같이 머신도 이제 컨디션을 봐야 되는 거고, 어떻게 보면 오버홀 작업이 이제 그래도 한 최소한 100에서 한 뭐 진짜 많게는 200만 원 이상까지 넘어가는 경우도 있어서, 그 보급형 머신 자체의 금액대보다는 좀 애매하다 싶으시면 그냥 쭉 쓰시다가 새 걸로 교체하시는 게 좀 낫지 않나 싶습니다.
아, 음, 음. 아, 그쵸. 음, 음, 음. 아,
네.
오버홀 작업 비용이 좀 높을 수 있다 보니, 네, 아,
네, 맞습니다. 네. 왜냐하면 이제 그게 이제 작업 소요도 많고, 만약에 오버홀을 꼭 하셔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업체분들이 어떻게 보면 오버홀이 하루 만에 끝나는 게 아니라 뭐 이제 최소 일주일 아니면 열흘까지 걸리는 이제 작업이니까, 이거를 이제 그 전까지는 장사를 못 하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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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떻게 보면 머신이 없으니까.
아, 그쵸, 그쵸.
그러면 이제 머신을 이제 대여해 줄 수 있는 이런 업체를 이제 그렇게 하시면 좀 더 낫지 않으실까.
아, 아, 그런 서비스도 많이 하시나요?
네, 맞습니다. 네.
대여해주고, 그 수리하는 거는 이제 끝나면 보내주고.
네. 네. 그때까지 장사를 못 하시면 또 그러니까.
음. 아, 차 렌트하는 것 마냥 약간 사고 났을 때.
네, 맞습니다. 네, 네. <laughs> 찾아왔을 때 차는 쓰셔야 되니까.
아, <laughs> 비슷하구나.
네.
네.
장사는 하셔야 되니까.
아, 네.
예를 들어 저희가 이제 이베리탈 머신이면 이베리탈 이렇게 대여를 할 수 있는데, 만약 다른 업체의 이제 모델이면 뭐 똑같은 모델을 못 놔드려도 장사는 하실 수 있는 게 낫지 않나.
음. 음. 아, 아, 그래서 판매는 할 수 있으니까.
네. 네. 하이엔드급 이상 이제 머신이 아닌 이상은 제가 봤을 때 보급형 머신은 최대한 쓰시다가 이제 새 걸로 <laughs> 교체를 하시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음. 음.
이제 금액적인 부분에서. 네, 그렇습니다.
음. 맞아요. 근데 저도 이제 예전에 많이 들어봤는데 업체마다 좀 다르겠지만 금액이 좀 상당하긴 하더라고요.
네.
근데 제가 이제 가끔 업체분들이 이제 올리시는 블로그나 인스타 사진을 봤는데 뭐 업체마다 이것도 하는 방식은 다르겠지만 그거 뭐 다 뜯어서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비쌀 수밖에 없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사람이 그냥 인건비 노동력이 들어가는 거다 보니까.
그렇게 또 하시다가 오버홀 작업을 하다가 이제 또 이제 오래된 부품들은 이제 그때 또 마모나거나 이제 고장 나는 경우가 있어서 그때 또 이제 그런 제품들은 이제 교체를 해줘야 되니까.
네. 음, 아, 아, 오버홀 하다가 이제 문제가 발견되어서 뭐 이것도 교체해야 된다 해봤더니
네, 문제가 생기는 거는 네, 맞습니다. 네. 업체에서 소비자 카페 사장님들 얘기하기는 좀 그러니까 아예 그냥 오버홀 작업 비용에다 붙이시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좀 약간 오버홀 비용이 좀 비싸지 않나, 네, 싶습니다.
아, 그런 문제도 생길 수 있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네, 네. 우려가 되니까, 네네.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 오버홀은 생각보다 비용이 조금 많이 들다 보니까 뭐 정말 2천만 원 이상의 고가의 머신을 오랫동안 쓰시는 분들은 필요에 따라서 하시면 좋을 수 있지만 팀장님 의견으로는 500만 원 이하대 보급형 머신을 내가 한 6, 7년 썼다고 그거를 이제 까봤는데 뭐 상태가 조금 안 좋다. 근데 그걸 오버홀 하라고 바로 추천드리기는 조금 애매하다.
애매한, 네.
네, 차라리 좀 더 쓰시다 그냥 문제 생기면 바꿔라.
네.
그게 좀 더 경제적으로 나을 수도 있는. 저도 그렇게 지금 말씀을 들으니까 그런 생각이 조금 드는 것 같아요.
그 방법이 좀 더 좋지 않나 싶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희의 의견이니 <laughs> 여러분들이 스스로 잘 판단을 하셔가지고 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혹시 영상 보시는 카페 사장님들이 정말 많으신데 머신을 좀 관리할 때 이런 부분을 많이 신경 쓰시면 좋겠다, 좀 말씀해 주시고 싶은 부분이 있으실까요? AS도 이제 수리도 해주시는 입장에서.
이제 머신을 쓰실 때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꼭 추출할 때 꼭 가까운 부분 그라인더랑 동선에서 편하신 걸로만 쓰시지 말고 다양하게 써주시는 게 제일 좋고, 그 다음 이제 샤워 스크린 같은 거는 이제 교체를 하는 걸 자가 수리를 하실 수 있으시면 그것도 꾸준하게 이제 세척하시고 네, 닦아주시는 거.
네.
그 다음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이제 필터 주기적으로 이제 체크하셔가지고 교체해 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어떻게 보면 교체를 하고 하기 전과 후가 뭐 맛이 동일한데 꼭 해야 되냐 그렇게 생각하시기보다는 꾸준하게 이거 교체를 안 하시는 경우는 아예 이제 배관이 막혀가지고 더 큰 비용이 들어가니까 머신 관리를 위해서는 꼭 이런 주기적인 이제 위생 관리나 이제 필터 관리 같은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내부를 막 뜯어서 하실 수는 없으니까 그 사장님들이 보통 할 수 있는 그냥 드라이버 같은 걸로 할 수 있는 뭐 샤워 스크린 교체라던가 어떤 교체하시는 부품이라던가 말씀해주신 중요한 정수 필터를 주기적으로 교체해주는 것, 이런 것들만 좀 잘해주셔도 머신을 좀 더 스케일을 아예 방지할 수는 없지만 좀 계속해서 오래 쓸 수 있는 것 같고, 오늘 내용 중에서 뭐 린넨을 뭐 깔지 마라 이런 내용들까지 지켜주시면 여러분들이 머신을 오랫동안 잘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머신이 저렴하다고 말하면 300, 비싸다고 하면 몇 천이긴 하지만 300만 원도 싼 건 아니잖아요, 솔직히. 그래서 고가의 머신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그 머신들을 조금 오랫동안 그 기능을 잘 유지하면서 쓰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여러 가지 질문에 좋은 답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이제 에스프레소 머신에 대해서 전문 기술 팀장님의 설명을 좀 들어봤는데, 이거 설명을 안다고 여러분들이 고칠 수 있는 거는 아닌 부분도 분명 있을 거예요. 하지만 알고 있는 거랑 모르는 건 전 차이는 엄청 크다고 보거든요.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인지 이론적으로 원리적으로만 알고 있어도 업체에 전화해서 이야기를 하실 때 좀 더 소통을 잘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마지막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노력은 예방을 많이 하셔서 머신을 최대한 오랫동안 잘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희는 다음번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